자, 칠십이 번 문제죠. 음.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오, 일, 이에서의 접선과 어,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얘가 뭐 이렇게 생겼을 거야. 일, 이렇게 접선이 지나겠죠? 응. 자, 얘를 구해야 되겠죠? Y 빼기 이는 f prime 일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공식이 y 빼기 와이원은 f prime 엑스원의 x 빼기 엑스원 이렇게 쓴 거예요. 자, 그러면 f prime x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음, 일 집어넣으면 이게 얼마나 마이너스 일 나오지? 접선식은 접선식은 음, 음, y 마이너스 이는 접선식이 마이너스 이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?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이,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죠. 그게 뭐야? 어, 그러니까 뭐 이렇게 생긴 거였지. 사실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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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긴 거였어요. 여기가 마이너스 이, 사, 아, 그건 아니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인데 여기 y는 여기가 일, 이였었나 보지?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니까 이렇게 나겠죠? 사 기울기 마이너스 이니까 이, 넓이는 이분의 일에 이 곱하기 사가 돼서 사. 이게 답이겠네요. 그죠? 칠십이 번 답은 사입니다.